Five, four, three, two, one.
패자전 마지막 삼 세트 대결 어슴탑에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김명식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명식.
팔가스를 지켜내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원점으로 돌아갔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 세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진영 이재선 선수입니다.
씨제이 엔투스 버니.
십육 강 처음 올라서 경기를 치르는데요. 근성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세도 꺾이질 않아요.
그렇죠. 신인이기 때문에 기세에 압도당하면 영승 사패로 완패에 탈락할 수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계속해서 한 세트를 따냈기 때문에 이재선은 다크호스로 불릴만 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죠.
그렇죠. 저력 있는 모습을 이재선 선수가 코드S 십육 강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게 한 경기 한 경기 경험 없는 선수들에게 소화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어, 백동준 선수도 그 처음 경기 한 세트 내준 거에 대해선 어, 제대로 집중이 안 됐고 그래서 좀 타이밍 조절에 실패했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재선 선수도 만약에 오늘 최종적으로 다 이긴다면 아마 비슷한 멘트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처음에는 좀 경기가 잘 안 풀려서 내 실력이 잘 안 나왔는데 좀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경기력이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경기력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김명식 선수 오늘 여러 차례 칼을 뽑았습니다만 좀 확실하게 상대를 압박하고 승리를 따내는 건 쉽지가 않아요.
김명식 선수가 확실히 기본기가 탄탄해진 건 맞거든요. 초중반의 순간적인 반응이나 관측선 관리라던가 분광기 살리는 컨트롤 다 좋은데 후반으로 갈수록 그 기본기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백동준 선수가 보여줬던 건 분열기의 정화 폭발을 유령에게 확실히 적중시키면서 전태양의 멘탈을 깨버렸잖아요. 하지만 김명식 선수 같은 경우에는 후반 운영의 힘이 점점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초반에는 견제를 통해서 좀 분위기를 잡고 상대를 흔드는데 이게 중후반으로 넘어가면 상대가 강해져요.
그래서 이제 어, 프로게이머들 중에서 일부 일부에서 나왔던 말이 이제 김명식 선수의 제갈명식 그 닉네임을 인정을 못한다 라고 했던 이유가 사실 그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초, 어, 초중반 그런 빌드나 뭐 그런 그 참신한 발상 전환 이런 것들이 좋아도 그거에만 의지하면 사실 상대하는 다른 그 프로게이머들은 뭔가 반쪽짜리라는 그런 느낌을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김명식 선수 나중에 인터뷰를 했을 때 항상 했던 말이 사실 저 운영 잘해요. 후반 잘해요. 근데 초반이 더 좋아서 초반에 썼던 것 뿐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도 사실 그거예요. 인정을 받고 싶은 건데 김명식 선수도 그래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라면 초중반뿐만 아니라 중후반 이후의 운영과 컨트롤에 있어서도 아주 짜임새 있고 완벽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십육 강 마지막 경기에서 보여줘야죠.
그렇죠. 특히 김명식 선수가 이재선 선수를 잡고 최종전에 가면 다시 한번 기본기의 끝판왕 전태양이거든요. 그런 선수를 운영으로 잡게 되면 인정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네. 모선의 끝까지 찔러넣는 김명식 선수예요.
네, 이제 이런 의도는 테란에게 힌트가 되는 거예요. 어, 프로토스 대놓고 운영 가려나 보구나.
음.
내가 뭐 하는지가 궁금한 거구나. 보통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략 시뮬레이션 그런 그 개념의 기본 중에 하나는 올인 가는 쪽은 정찰 안 해요. 이게 이제 가끔 선수들 사이에서 심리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올인 가는 쪽은 정찰 안 하고 대신에 정찰을 상대가 무리해서라도 했다라는 건 운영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힌트를 줄 수 있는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선 선수가 상대의 모선핵이 자신의 본진에 온 것을 확인하자마자 트리플을 시도하는 게 바로 그 이유예요.
네.
상대는 운영의 생각이 있구나.
근데 확실히 초반 김명식 선수 기본기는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우주관문이 완성되는 타이밍에 모선에게 들어가서 우주공항을 확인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언자를 생략하고 바로 불사조를 모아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정말 연습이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타이밍이라 이런 초중반의 깔끔한 기본기는 칭찬하고 싶지만 후반으로 가면서
네.
후반.
어, <laughs> 그렇죠.
집중력을 조금 더 키워야죠.
<laughs> 네.
이재선 선수는 앞선 세트에서 우주관문 플레이를 한 번도 안 당하고 전진 우주관문만 당했잖아요.
야, 이것도 시야.
이렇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지뢰 드랍으로 이득을 거둘 생각하고 떠나는데 김명식 선수의 플레이가 거의 맞춤입니다.
네.
불사조를 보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어, 탐사정도 노는 거 아닙니다. 이제 오해를 좀 받을 만하기도 한데 이건 일부러 시야를 밝혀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연습량이 받쳐주고 있다라는 그런 그 언급을 해주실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이에요. 김명식 선수의 연습 때 이루어졌던 대테란전 알고리즘. 지금 타이밍에 정찰에서 뭐가 있으면 내가 뭘 한다. 이게 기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이런 맞춤 대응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불사조 꾸준히 모으고 있는 김명식 선수예요.
이재선 선수 우리 지금 불사조 모이는 거 봤으면 이제 공격 안 가면 됩니다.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궤도, 궤도 선수에서 보인 것처럼 견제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트리플 가져가면서 해방선 조합 다시 한번 해주면 돼요.
네.
네. 병력 가져놓고 자신 원하는 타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전차 생산도 이럴 때 이제 안 해야 됩니다. 기술실을 이제 다른 건물에 넘겨줘야 되고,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가 기-, 불사조 체제일 땐 기술실을 아예 병영도 잘 안 주는 경우도 있긴 있었어요. 해병의 비중을 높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어쨌거나 일단 상대 의도를 알아차렸기 때문에 이재선 선수는 자신의 의도대로 맞춰갈 수 있는 거고요.
네.
근데 저거 띄울 생각이었으면 왜 병영에서 기술실을 추가로 만들었을까요? 넘겨주면 됐는데.
음.
자, 그래서 뻘쭘해서 다시 붙이는 거죠.
음. <laughs>
이재선 선수의 기본기도 칭찬을 해주고 싶은 건 해방선이 잡히면서 그것 때문에 순간 움찔해서 포탑 지었으면 본인 스스로 불리해지는 상황을 만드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불사조만 뽑았을 때는 견제에 휘둘리지 않기 때문에 포탑 투자보단 병영에 먼저 투자를 하고 포탑을 짓는 게 확실히 기본기가 있네요.
어.
음.
네. 굳이 상대가 불사조인데 전차를 추가로 확보하고 포탑을 왜 지을까 싶었더니 이거 이전 세트처럼 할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 맞겠다. 특히 우주 관문을 올린 프로토스가 완전 모두, 모두 다 운영 갔던 건 또 아니에요. 트리플 쪽에 가스 수급 안 하고 사도 지어짜서 불사조 사도 조합으로 타이밍을 잡는 경우도 종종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전차를 그냥 눌러주, 어, 눌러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재선 선수는 지금 의료선 병력 나가면 안 됩니다. 절대 나가면 안 돼요. 지금 수비형 테란 구사할 생각이 있는데 나오는 거 김명식 선수가 다 보고 있거든요. 불사조랑 사도로 잡아먹혀요.
어, 자,
네.
잡아먹히면 운영 안 됩니다. 나가면 안 돼요.
네, 저, 아니, 전차를 찍었으면 버티는 테란 해야지.
내려가죠. 내려가요? 네.
어, 이거 호기심이 화를 부르겠는데요?
그렇죠. 아, 사이오닉 기동.
네, 자주 그런 말 나오잖아요. 너는 너무 많은 것들을 궁금했어.
네. 아, 이거는 아, 불사조.
아,
의료선 두 기 남았다가 불사조 밥이 되고 맙니다.
아, 이게 공포 영화에서도 꼭 호기심 많은 애들 열지 말라면 꼭 열고 뒤보지 말라면 꼭 뒤보고 해가지고 죽었는데 지금 이재선 선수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
예. 먼저 죽어요. 예. 네.
김명식 선수는 타이밍 잡았습니다. 관문까지 폭발시켜놨고 공명파부된 사도의 공업까지 눌러줬거든요. 바로 사이오닉 기동으로 들어가야죠.
입구 막아야 돼요. 네, 이거 입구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이거, 이거 무조건 버텨야죠.
네, 그리고 이제 보급고를 원거리에서 때리지 못하도록 전차가 사거리를 잡는 플레이까지는 좋고요. 그럼에도 위험합니다.
엄청 위험하죠. 이거 공성전차 불사조로 들어주면서 가면
네, 입구 빨리 막아야 돼요.
아, 여기 하나.
아, 보급고가, 보급고가 버텨야 돼.
자, 여기서 버텨낸, 아, 하나.
보급고, 보급고, 보급고 버텼어 일단.
보호 깼으면 다시 사이오닉 기동 들어가야죠.
자, 깨고 들어갑니다. 사이오닉 기동 위로 들어갑니다. 공성전차 세 개 기다리고
불사조가
조금 더 왼쪽으로.
있죠.
그렇죠. 여기다가
위에서 비벼주고 한번 들어갑니다.
이제 불사조.
불사조 들어가서 공성전차 들어주면
하나 정리. 공성전차만 들어주면 딜로스 생기죠. 여기서 잡아주고, 아, 입구가 뚫렸어요.
아, 아니 근데 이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전차를 찍은 건데 네 명이 왜 나갔는지예요.
입구가 뚫렸어요. 네. 네. 나갔더니 의료소 두 개 분량이 병력이 그냥 잡혔잖아요.
지금 불사조가 다 잡히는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도가 그냥 뚫고 들어가면 지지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제 일꾼 동원해서 막아보려고 해도 피해가 심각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전태양 선수는 또 한 번 더 저승사자 김명식을 만날 수밖에 없겠네요.
네. 다시 만나러 가는 김명식 선수 입구 쪽 장악 끝났죠.
네, 아 근데 이거 충분히 예측이 될 수 있었던 체제인데 김, 어, 이재선 선수의 그 호기심이 결국 지지로.
네. 지제 두 번 다. 에이, 나오는 타이밍 김명식 선수 잡아먹히면서 경기를 내주네요.